허당 아저씨 일기다. 중년 남자가 김치 담그기에 도전한다면 과연 성공할까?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나의 경우는 대실패로 끝났다. 우연히 김치를 담가 보기로 작정하고 열심히 검색했다. 종이에 빼곡하게 적었다. 실전이다. 그런데 하나하나 할 때마다 자꾸 잊어버린다. 고무장갑을 낀 채로 종이에 적은 순서와 재료들을 다시 살펴본다. 너무 열심히 몰입한 나머지 결정적인 실수를 했다. 배추에 소금을 뿌린 것까지는 좋았다. 스스로 생각해도 대견하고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마음 푹 놓고 잠이 들었다. 다시 일어나 보니 하루가 지났다. 그런데 소금을 물로 씻어내는 것을 까먹었다. 아니, 아예 개념이 없었다. 소금 범벅이 된 배추에 그냥 양념을 버무려 보관했다. 사실 양념도 1588로 급히 구입했다. 며칠 지나서 먹어보니 도저히 짜서 먹을 수가 없었다. 소생방안을 궁리했다. 바로 김치찌개를 해버렸다. 어차피 짜니까 일체 소금을 안 넣고 오히려 설탕을 잔뜩 넣어도 짰다. 어쩔 수 없이 돼지고기를 넣고 김치찌개를 매일 만들어 먹고 있다. 다음에는 진짜 잘할 수 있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다. 무엇이든 진짜로 직접 해보는 것과 옆에서 보기만 했던 것과는 천지 차이다. 절실히 느꼈다. 남들이 쉽게 한다고 해서 옆에서 돕기만 하다가 막상 직접 해보니 엉망진창이다. 한마디로 머리와 손이 따로 놀았다. 김치 담글 때 손맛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다. 주부들의 수십 년 깊은 내공과 가족을 위한 정성이 담긴 예술이었는데 너무 쉽게 보았다. 직접 체험만큼 값진 것은 없을 것이다. 나이가 들면서 짠 것 같은 자극성 있는 음식을 줄여야 할 텐데 걱정이다. 김치 직접 담그기를 통하여 또 하나 깨달은 날이 되었다. 음식 하나도 변변히 못하는 허당 아저씨의 이야기다. 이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무료 구독은 양질의 유익한 콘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됩니다. 허당 아저씨 콘텐츠는 계속 이어집니다.